안녕하세요, 유세미입니다. 오늘은 직장 생활에서 싸우지 않고 이기는 비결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. 어, 회사에서는 뭐 이게 굳이 나누자면 뭐 winner, loser 이렇게 나눌 수도 있겠죠. 어차피 비즈니스 세계잖아요. 아, 뭐 가위바위보로 진급하는 것도 아니고 뭐 제비 뽑아서 팀 묶어주는 것도 아니니까요. 자기가 평가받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이제 승리, 승자와 패자가 가려진단 말이에요. 아, 회사에서 위너가 된다는 의미는요, 뭐 진급을 하든 아니면 내가 일하고 싶은 부서에 가서 일을 할 수 있게 되든 뭐 내가 하고 해, 해보고 싶은 프로젝트를 하든 결과적으로 내 희망대로 이제 일들이 진행된다는 걸 의미해요. 아, 반대로 이제 막 우리가 아, 막 이렇게 시니컬하게 loser야 막 이렇게 얘기할 때 있잖아요. 그런 loser가 된다는 거는 계속 이제 아웃사이더로 있으면서 회사의 중심에서 계속 벗어나는 거죠. 의사 결정권에서도 벗어나게 되고, 근데 수동적으로 시키는 일만 하고 뭐 금전적으로나 어떤 favor가 없고 별 희망도 재미도 없는 상태. 그런 걸 우리가 이제 직장생활에서 나 loser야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단 말이죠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이제 위너가 되거나 loser가 되거나 어느 쪽이든 어, 적어도 이제 회사 일은요, 뭐 운명은 아니라는 거죠. 그게 이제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어, 어느 쪽을 선택하든지 선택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우리들한테는 중요한 것 같아요. 다행인 일이죠. <laughs> 내 의지와 노력으로 대부분 가능한 게 바로 직장 생활입니다. 아, 그래서 오늘은요, 직장에서 어떻게 해야 잘 이길 수가 있는지 아, 동료들과의 관계라는 측면에서 한번 이제 전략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잘 이기기 위해서는요, 어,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으셔야 돼요. 그 우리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베스트잖아요. 싸우지 않게 이기려면 제일 쉬운 방법이 뭘까요? 논쟁하지 않는 겁니다. 음, 맞다 안 맞다 옳다 그르다를 껌껌이 따지지 않는다는 의미예요. 비겁하게 이제 도망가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 별 의미 없는 논쟁은 하지 않는다. 이걸 원칙으로 삼으셔야 돼요. 그 제일 어, 현명한 사람이든지 아니면 이제 이기적인 사람이든지 그런 사람들이 가능해요. 논쟁이라는 게 원래 이제 막 부딪혀서 에너지 쓰고 나는 나대로 손해보는 그런 일을 의미하지 않겠어요? 어, 예를 들어 볼게요. 직장 상사가 이제 내가 보고하는데 어, 엉뚱한 어떤 그 내용을 자꾸 이제 주장하는 거예요. 그 이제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이제 바이어들이 들어왔는데 내가 호텔 잡고 식당 잡고 이제 이렇게 스케줄을 다 짰는데 그게 이제 직장 상사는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난 최대한 효율적으로 동선을 짰어요. 이제 회의하는 시간을 확보하느라고 이제 어 이제 차 시간 뭐 교통 상황 이제 파악해서 이제 밀리지 않게 이렇게 식당이랑 다 짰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제 그 직장 상사는 이제 우리 회사에 이쪽 부서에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잘 모르고 뭐 한옥 호텔 뭐 국제 체인 호텔에 와서 뭐가 인상적이겠어. 뭐 한옥 호텔 그런 걸로 짜라 저 예약을 잡으라는 둥, 음식도 뭐 퓨전 같은 거 말고 진짜 정통 한정식집 이런 거를 어 해라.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계속 딴지를 거는 거예요. 그 새로운 직장 상사라서 이제 바이어들 성향 모르는 거죠. 자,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최악의 직원, 지혜롭지 못한 직원은요, 직장 상사의 그런 의견, 결정에 대해서 조목조목 반박해서 결국 내 의견을 관철시키고 아주 흐뭇해하는 거죠. 제일 어리석은 직원이에요. 근데 지혜로운 최고의 직원은요, 아, 그 한옥 호텔 진짜 좋은데 역시 외국인들 많이 상대해 보셔서 그들의 감성을 참 잘 읽으세요. 팀장님은 이렇게 일단 인정해 주는 거예요. 일단 인정해 주고, 근데 문제는 이제 회의 시간이 세 시간 확보돼야 되는데 물리적으로 퇴근 시간, 이동 엄청 차 막히고 뭐 식사 뭐 이런 걸 따지면은 이제 그 한옥 호텔, 그 좋은, 저도 정말 충분히 그 한옥 호텔이 좋은데 거기에 투숙했다가는 이제 회의 시간이 확보가 안 돼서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도출해낼 수 없어서 진심으로 참 안타깝지 아니야 라는 거를 이제 어필하는 거죠. 아, 그 포인트예요. 아주 이제 직장 상사를 칭찬하고 그 다음에 아, 이 부분 때문에 굉장히 지금 저도 많이 망설이게 된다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에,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. 직장 상사를 이겨서 뭐 할 건데. <laughs> 이길 필요 없어요. 절대로. 이겨봐야 어, 정말 그 뭐 내가 뭐 득 보는 게 별로 없다는 거죠. 이제 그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이겨야 될지, 어떤 상황에서는 지는 것처럼 보여야 될지 그걸 구보, 구별하는 지혜가 대단히 중요합니다. 직장생활에서는. 자, 두 번째는요, 감정 컨트롤이에요. 제일 중요하죠. 이래야지 이길 수가 있어요. 어, 직장생활의 특성은요, 감정을 쓸 때보다 머리를 써야 하는 시간이 훨씬 비중이 커요. 에, 그것만 기억하고 화를 낼 때와 내지 않아야 될 때를 이제 구분하는 게 제대로 직장생활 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제 누가 말도 안 되게 막 우겨요. 우리 팀 책임이라고 막 떠넘기는 거예요, 책임을. 그럼 막 얼굴 빨개져서 화내면 어떻게 돼요? 이미 진 거예요, 그거는. 그 논, 그 논쟁에서 이제 그 화를 내더라도 때와 장소를 좀 가려야 되는 거죠. 어, 막 상대가 그런 식으로 지금 막 우리 팀 책임이라고 막 빡빡 우겨대면서 시비를 건다. 그러면 이제 속으로 여러분들은 showtime 외치셔야 돼요. 속으로 외치시고 표정 관리부터 이렇게 샥 들어가는 거죠.
어, 속으로 숫자를 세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화를 좀 가라앉힌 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거 이런 말씀이시죠? 질문으로 시작하십시오. 어, 굉장히 좋은 공격법이에요. 듣고 질문하고 화를 내야겠다 싶은 대목에서는 얼굴 빨개지고 막 목소리 부들부들 떠는 게 아니라 내 목소리를 크게 내는 거. 굉장히 어, 화난 목소리, 흥분한 목소리가 아니라 목소리 자체를 크게 내는 게 중요해요. 음, 문장도 무례하지 않게 큰 소리를, 큰 소리로 이제 상대를 압도하면서 이제 그 상대한테 약점이 잡힐 만한 내 어떤 흥분된 상태가 드러나지 말아야 되겠죠. 아, 그게 바로 상대를 제압하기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. 이게 하루 이틀에 되는 건 아니고요. 시뮬레이션, 속으로도 한번 상상해보고 한번 어, 이제 친한 친구랑도 연습해보고 어떤 이제 이런 부분들 어, 시뮬레이션 해보면 훨씬 더 현장 실습에서 이제 현장에서 어, 실전에서 잘하실 수 있어요. 자, 세 번째, 적을 만들지 마세요. 어, 적을 만들지 않아야 결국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겁니다. 만들지 않는 방법 굉장히 많지만 오늘은 간단하게 두 가지만. 자, 첫 번째는요, 자랑하지 마세요. 특히 무슨 자랑이요? 누구랑 친하다. 이 자랑하지 마십시오. 그걸 의리라고 생각하고 유난히 내세우는 사람들이 있어요. 시간 들이고 노력 들이고 막 성의껏 적을 만드는 일입니다. 그, 그 사람이랑 친하고 싶은데 이제 만약 예를 들어서 내가 김 이사님이랑 굉장히 친하다는 걸 막 떠벌리고 다녀요. 근데 다른 동료들이나 뭐 다들 김 이사랑 친하고 싶잖아요. 그러면 어, 못 친한 사람들은 이제 나를 미워하는 거죠. 나를. 어, 친하다고 떠버리는 사람 미워요. 또 하나는 이제 김 이사가 아닌 만약에 박 이사가 있다고 쳐요. 김 이사와 박 이사는 별로 사이가 안 좋은 어떤 이제 그야말로 회사에 이렇게 쌍두마차인데 내가 김 이사랑 막 친한 거를 그렇게 티내고 다니면 박 이사는 별로 어 쟤는 뭐 김 이사 쪽 사람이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렇게 그 한마디로 인맥으로 덕볼까 하는 태도를 너무 드러내면요, 결국 화살이 나한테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. 사람에 대한 호불호를 너무 드러내지 마십시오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팀장인데 김대리 너무 예뻐하고 박대리는 딱 마음에 안 들어, 이런 거 티 너무 내는 사람들 역시 적을 양산하는 거예요. 사람들은 이제 이성적이기보다는 굉장히 감정적이에요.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특히 리더는 그날이 그날 같은 리더가 가장 좋은 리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신입도 마찬가지예요. 유독 따르는 선배가 있고 또 대면대면 하는 선배가 있다면 어 그렇게 이제 호불호, 선배들에 대한 어떤 호불호가 이제 심하다. 그러면 앞날이 이제 험난하죠. <laughs> 사람 간의 호불호는요, 어, 남들이 눈치채지 않게끔 어, 드러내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이것만 지켜도 그야말로 평타 치는 거죠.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요, 그릇이 작은 사람 있잖아요. 그러니까 별로 안 좋은 사람들, 예를 들어서 뒷담화 좋아하는 사람, 뭐 뒤끝 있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을 특히 눈여겨보셔야 돼요.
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을 적으로 돌려세우면 더 피곤해지거든요. 내가 사회생활 하면서. 그래서 그런 사람과 그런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 사람과 가까이 지내라는 게 아니라 어우, 저 사람은 뒷담화 잘하는 사람, 어우, 나 저 사람 별로야. 이런 거를 티를 낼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. 어, 예를 들어 뒷담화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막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서 반갑게 인사하는 딱 그 수준을 유지하고 그 사람과 말을 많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. 꼬투리 잡히지 않고 어, 어떤 약점 잡히지 않는 게 중요해요. 그래야 뒷담화의 주인공으로 떠오르지 않으니까. 그러나 적으로 돌려세우지 어, 않는 것도 그 못지않게 중요해요. 밝게 호의적으로 인사만 해도 가능해집니다. 열등감에 사로잡힌 사람한테는 적당히 칭찬해 주세요. 이런 어떤 거리를 잘 관리할 줄 아는 게 바로 사회생활 잘하는 그런 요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유세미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